안녕하세요. 찬양의샘 이선우입니다. 그리스도인의 나눔터. 오늘은 구원은 오직 은혜로 받는다는 말이 맞는 걸까요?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또 나눔을 갖고자 하는데요. 우리가 보편적으로 알고 있는 은혜의 정의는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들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호의, 또 값없이 아무 공로 없이 노력 없이 받는 하나님의 은총이죠. 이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 모든 사람에게 동일합니다. 하나님은 항상 그러셨지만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시고 또 여전히 지금도 공평하시죠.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가 모든 사람에게 동일한 이유는 그것이 우리의 행위와는 전혀 상관이 없기 때문이죠. 디도서 2장 11절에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라고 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은혜로 이 세상 모든 사람에게 이미 구원을 가져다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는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주어진 것이죠. 나에게만이 아니라 또 여러분에게만이 아니라 그동안 지구상에 존재해왔던 모든 사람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께 역사상 가장 끔찍한 일을 저지른 사람을 떠올린다면 누가 있습니까? 하고 질문을 한다면 여러분은 누가 가장 먼저 떠오르시겠습니까? 저는 독재자였던 히틀러가 생각나는데요. 이 히틀러에게도 저와 여러분에게 임한 동일한 은혜가 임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뿐만 아니라 끔찍한 일을 저지른 사람들도 사랑하시기 때문이죠. 요한 1서 2장 2절에 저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하신 대로 예수님을 영접해서 주님을 사랑하고 따르는 그런 사람들을 위해 예수님이 죽으시고 그들의 죄값을 치르신 것처럼 끔찍한 일을 저질렀던 사람들을 위해서도 역시 죽으시고 또 그들의 죄값을 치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든 인류에게 은혜로 구원을 베풀어 놓으셨죠.
우리 하나님의 은혜는 한결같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시죠. 로마서 2장 11절에도 하나님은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않는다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차별하지 않으시죠. 어떤 사람은 더 사랑하고 어떤 사람은 덜 사랑하고 또 어떤 사람에게는 더 많이 주시고 어떤 사람에게는 덜 주시고 그러시지 않으시죠. 이처럼 은혜란 우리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하시는 일입니다. 그런데 그렇다면 은혜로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았습니까? 아니죠. 왜냐하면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서 은혜로 이루신 일을 믿는 것은 아니기 때문이죠. 에베소서 2장 5절을 보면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그 다음에 가로 안에 너희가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했는데요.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는 말이 틀렸다는 말이 아닙니다. 다만 정확히 말하자면 은혜만으로 구원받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은혜로 요한복음 19장 30절에 다 이루었다 하신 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모든 것을 이루어 놓으셨습니다. 이 모든 일이 2000년 전에 이루어졌죠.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를 위해 엄청난 일을 하셨지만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루어 놓으신 것들을 받아 누리려면 우리 쪽에서도 긍정적인 반응을 해야 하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믿음입니다. 에베소서 2장 8절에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했죠. 이 말씀에 따르면 오직 은혜만으로 구원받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또 믿음만으로 구원받는 것도 아니죠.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습니다. 믿음. 믿음은 하나님께서 이미 은혜로 이루어 놓으신 것들을 받아들이는 것이죠. 구원과 또 그 구원을 받을 때 사용하는 믿음, 둘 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이죠. 구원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을 통해서 이루어 놓으신 모든 것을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 값을 치르신 것처럼 마찬가지로 치유, 형통, 기쁨, 평안 등등등등 다른 모든 것을 위해서도 우리 주님께서 완전한 값을 치르셨죠. 하나님께 받는 모든 것이 구원입니다. 하나님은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모든 것을 이루어 놓으셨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믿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혜로 공급된 것을 우리가 받아 누릴 수가 없는 것이죠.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단지 믿고 받아들이는 것뿐입니다. 자, 여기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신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선물꾸러미가 있습니다. 선택은 우리에게 달렸죠. 믿음으로 손을 뻗어 다 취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축복합니다.